혁명 작전을 정면 돌파로 정하고 나니 고민이 적어지고 마음이 많이 편안해졌다. 군 정보 업무에 종사하다 보니 완벽할 정도로 상황 파악을 하려는 습성이 배어있다. 어찌 보면 자질구레하고 쓸데없는 고민들이 많다. 노력에 비해 효과가 별로 없는 일들 때문에 마음 고생을 심하게 겪는다. 사십이 넘은 요즈음 빠지는 머리카락 숫자가 대폭 늘어났다. 머리를 감다가 보면 세수대야 속이 까말 정도로 머리카락이 빠진다. 머리 나쁜 사람이 너무 억지로 머리를 쓰면 이렇게 된다는데 내가 그런가? 정면 돌파. 좋아 보인다. 간결하고 힘이 넘친다. 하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그게 그리 만만치 않다. 정면 돌파는 자칫 희생자를 낳을 수 있다. 실탄이 주어진 젊은 사령관이나 장교들이 어떤 일을 낼지 모른다. 병사들 중에도 불끈하는 사람이 나올 수 있다. 지난해 이승만 대통령과 자유당 정부가 몰락한 것은 학생 시위나 재야 혁신 세력의 데모 때문이 아니다. 경찰이 시위대에 발포하여 전국적으로 무려 백팔십팔 명의 사망자를 만들어냈기 때문이다. 서울에서만 백사십구 명이 죽었는데 학생 육십팔 명, 일반인 팔십일 명이었고 부산 열다섯 명, 마산 열다섯 명, 김천 두 명, 광주 일곱 명이었다. 부상자 수는 사망자 수의 십 배로서 천팔백십칠 명이나 되었다. 피를 본 시위대나 국민은 이성을 잃을 정도로 흥분한다. 자그마한 불만이 집단 감성으로 발전하여 시위대가 폭도로 돌변했다. 그 결과가 정권 몰락으로 이어졌다. 우리의 군사혁명이 사상자를 많이 내면 예기치 않은 상황이 전개될 수 있다. 우리가 목숨을 걸고 혁명을 하듯이 목숨을 걸 정도로 흥분한 반혁명 세력이 등장할 수 있다. 그리 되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혁명 작전이 전개되지 않는다. 영국의 명예혁명은 무능력한 독재 군주인 제임스 이 세를 퇴위시키고 윌리엄 삼 세가 즉위하는 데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명예롭게 혁명이 이루어졌다. 우리의 군사혁명도 명예혁명처럼 진행되어야 한다. 동서양 역사에서 많이 논의되는 통치권의 순조로운 선양처럼 정권 교체가 이루어져야 한다. 하지만 한번 잡은 권력은 절대 스스로 내놓지 않는다는 것이 공공연한 정치 원리. 정권 교체는 대부분 피를 부른다. 썩을 대로 썩은 고려말 정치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이성계 장군과 정도전 등 신진 젊은 관료들의 혁명은 위화도 회군에 이어 우왕과 최영이 이끄는 구정치 세력과 전쟁을 벌여야 했다. 연산군의 폭정을 뒤집어 엎고 반정을 꾀한 박원종, 성희안의 중종 반정도 피를 불렀다. 인조 반정은 또 어떤가? 수십 명이 참수를 당했고 수백 명이 귀양살이를 해야 했다. 인조 반정은 뒤이어 이괄의 난을 불러일으켰고 후금과 청의 침략을 유발하여 조선을 멸망에 이르도록 만들었다. 프랑스 대혁명이나 미국 독립을 위한 혁명은 다름없는 내란, 전쟁이었다. 혁명이란 권력의 장, 정치의 판을 근본적으로 뒤엎는 일이다. 지난 십여 년간 꾸준히 추적해 오고 있는 동남아, 중동, 아메리카의 군사 쿠데타 또는 혁명은 간혹 무혈혁명도 있지만 대부분 적지 않은 사상자를 내면서 이루어졌다. 내란을 거쳐 완성된 군사혁명도 있고 정부군에 의해 박멸된 군사 쿠데타도 있었다. 우리가 시도하려는 군사혁명은 자칫 잘못하면 국가를 패망으로 이끌 수도 있다. 사실 위험천만한 거사다. 그래서 명예혁명이나 선양 형태로 순조롭게 혁명이 이루어져야 한다. 철저한 준비와 신속한 돌파를 통해 한 사람의 사상자도 없는 무혈혁명이 되어야 한다. 갑자기 어릴 적 아버님 생각이 난다. 그 큰 장사이셨던 아버지는 노년에 술에 흠뻑 취해 사셨다.
막둥이인 나를 엄청 사랑해 주셨는데 본인은 너무나 세상을 관조적으로 보시면서 허탈해 하셨다. 내가 말 귀를 알아들을 정도가 된 보통학교 삼 학년쯤 되었을 때 그 이유를 내게 말씀해 주셨다. 정희야, 너는 반드시 힘을 길러야 한다. 힘은 덩치만이 아니라 머리, 의지, 여럿이 함께하는 단결력 모두를 말하는 것이야. 우리나라는 너무나 힘이 없다. 청나라에 꼼짝 못하고 끌려다니다가 일본에 망해 이제는 노예처럼 살고 있다. 몇 년 전에 일어났던 삼일 운동은 너무나 무기력한 조선인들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었다. 아버지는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난에도 참여하셨었다. 뻔히 망해가는 나라를 보면서 보다보다 참지 못하고 전라도 농민들이 부패한 관료를 몰아내고자 난을 일으켰다. 동학이라는 종교 집단이 중심이 되어 무능력한 국왕과 민비 집단을 바로잡고자 칼과 낫, 죽창을 들고 나섰다. 관군과 전투를 벌려 급기야는 전주 가명을 점령하고 한성에까지 충격파를 던졌다. 동학난은 이곳 칠곡, 구미, 상모리까지 영향을 미쳤다. 아버지는 분연히 죽창을 들고 무리 속에 들어서셨다. 동학도 농민들의 난은 참으로 무기력하게 무너졌다. 반성을 모르는 국왕과 민비, 권문세도가들은 정권 연장을 위해 청나라 군대, 일본 군대를 불러들였다. 외국 군대를 동원하여 충정으로 일어선 동학 농민군을 패퇴시켰다. 가장 밑바닥 백성들의 진정 어린 목소리, 처절한 거사를 무참하게 짓밟아버렸다. 아버지는 망해가는 조선의 모습을 보면서 삶의 의미를 잃으셨다. 그때부터 될 대로 되라 하시면서 살아오셨다. 좀처럼 아버지를 이해하기 어려웠었는데 말씀을 들으면서 이제는 조금 느낄 수 있다.